네, 안녕하세요. 게임학부 관련 자격증으로 뭐가 있을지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김현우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왜 자격증을 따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테크 자격증에는 무엇이 있는지, 세 번째는 아트 자격증에 무엇이 있는지, 또 마지막으로는 유니티 라이선스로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자격증 따서 어디다 쓰죠? 이런 소리가 많은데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자신이 내가 이 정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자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주기 때문에 만약에 똑같은 대학을 나온 사람이더라도 그 자격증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따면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한 나중에 창업을 했을 때 자격증이 많이 있으면 그 정부 지원 사업에서 지원을 받을 때 유리한 조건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단 게임 국가기술 자격 검정이 있는데요. 여기 시행 종목에 보시면 게임 기획 전문가, 게임 그래픽 전문가, 게임 프로그래밍 전문가 이렇게 세 가지로 있습니다. 일단 게임 기획 전문가로는 게임 시나리오, 이벤트 연출, 시스템 설계 등 게임 기획 실무를 담당하고 게임 제작 준비 단계를 수행하기 위한 게임 설계 직무 수행을 합니다. 이 밑에 있는 거는 시험 방법과 검정 기준입니다. 다음으로 일단 나중에 그래픽과 테크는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래밍 관련 자격증에는 자바 OCJP 자격증이라고 있고요. 여기서 오라클에서 주관하는 자격증입니다. 밑에는 리눅스 LPIC가 있거든요. 여기는 리눅스 교육을 통해서 컴퓨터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잘 배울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기초 CCNA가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래밍 전문가에 대해서는 게임 프로그래밍 방법론과 게임 알고리즘과 설계, 게임 콘텐츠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그런 자격증입니다. 아트 관련 자격증은 GTQ라고 그래픽 기술 자격입니다. 포토샵 등을 이용해서 디자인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 따라서 딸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밑에는 좀 더 다른 건데요. 일러스트는 일러스트에 대한 그런 자격증입니다. 그 밑에 있는 건 그래픽 기술 자격 인디자인이라고 하는 건데요. 인터넷의 대중화를 통해서 생산자 및 소비자의 경계가 좀 허물어지면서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로 다변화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포토샵 일러스트와의 호환성이 강점인 인디자인은 다양한 인쇄 및 디지털 출판에 있어서 강력한 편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픽 전문가는 일단 원화 작업 및 컴퓨터 그래픽, 동영상 제작 등의 직무 수행을 할 수 있다고 자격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밑에는 자격입니다.
지금 유니티 라이선스는 이렇게 그 단계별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일단 맨 처음에는 일단 초심자 취미 개발자가 첫걸음 디는데 필요한 모든 기능을 담는 게 제일 쉬운 단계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는 약간 좀 더 심화된 과정이고, 그 다음에 프로는 이제 완전 딥하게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이고, 마지막은 이제 그 유니티를 교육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자격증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일단 제일 쉬운 유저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프로그래머와 그 아티스트가 있는데, 아티스트는 이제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하고, 그 밑에는 VR 개발자를 가르쳐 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associate는 거기서 좀 더 올라간 건데, 여기서도 이제 게임 개발자와 그리고 프로그래머 하는 것과 그리고 아티스트 하는 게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프로페셔널도 프로그래머와 아티스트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expert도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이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